한 명의 포탑을 좀 세워놓고 들어가는 쪽을 좀 확실히 정할 필요가 있죠.
네, 다나와 DPG도 싸움에 가담을 했습니다. 지금 먼 거리에서 좀 쏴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다나와 DPG가 왜 다크호스냐? 이런 플레이 굉장히 잘하거든요. 다른 팀들의 싸움 이용해서 과감하게 중앙 지르기.
네. 와우!
오, 네.
자, 야차!
야.
일단은 이 성당 쪽에서 DPG 다나와가 보여서 네, 적극적으로 DPG 다나와가 좀 올라와서 수류탄 각을 만들기가 좀 어렵긴 해도 기회가 생기면 충분히 말씀하신 대로 만들어낼 수 있죠.
지금 아더는 딱 그것만 노리고 있네요. 다나와 DPG와 쿼드로가 눈 마주치면서 서로 싸울 때 우리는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1등 차지하겠다.
네.
쿼드로는 그냥 포기하고 내리막에 연막 깔아서 합류할 준비하고 있는데,
네, 아더 낚시!
오?
자, 내려오는 거, 내려오는 거!
자, 이렇게 점프하면서 아, 이거 한번 걸릴
와우!
아, 네.
수밖에 없죠. 네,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네.
보이니까요.
네.
놓치지 않잖아요.
그렇죠. 자, DPG 다나와도.
잘 빠져나왔는데요, 그래도. 자, 위쪽에 성당에 내려오는 건 잡아주고
자, 3명.
네.
네, 서울까지 확대. 자, 이 길 건너오는 게 지금 문제예요.
4대 3대 3인가요?
애쉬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네, 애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은 애쉬가 쿼드로가 좀 맘 편히 움직일 수 없도록 발을 묶어주는 동안에 지금 DPG 다나와의 일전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CH.
네.
자, 여기서 지면 안 돼요.
여기서 치면 절대 안 되죠.
자, 이게
두 명, 아, 애쉬!
아, 이거!
올라갈 필요가 있나요?
네. 자, 이러면 양각구도가 되는 거죠.
쿼드로지 오는 상황. 아, 양각.
아, 이게 서로 눈을 마주치게 하는 그런 상황을 노려야 본인이 점사장 주도권 가져가고 하는 건데
네. 그래도 하이가!
그래도 하이. 스틱스 무너지고 CH 있습니다.
이러면 쿼드로가 웃죠!
아더가 어떻게 대처했지?
3대 3대 3이에요. 자, 일단 DPG 다나와가 살릴 수가 없는 네, 상황이라서 네, 들어오는 건 좀 생각을 해야 되겠고요.
네.
쿼드로가 좀 일방적으로 자리를 잘 잡았어요.
또 테타.
아, 쿼드로 이거 우승각인데요!
쿼드로. 브라보가 들어와서 또 하나 정리해주고요.
아, 이거 오피게이밍 아더가 너무 좀 여러 가지 생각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네, 너무 과하게 여러 군데를 봤거든요.
네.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구상도 없어요.
네.
4명이었는데 2명 남았습니다. 자, 연막탄으로 버티기에는 또 한계가 있어 보이고요.
지금 끼인 상황. 점자기장 쪽에는 쿼드로가 먼저 가서 위치 잡고 있는 상황.
네, 그래도 고지대를 활용해서 DPG 다나와가 그리고 오피게이밍 아더가 순간적 동맹을 맺고 좀 코드를 정리한다면 또 구도가 바뀔 수 있긴 합니다.
네.
네.
스틱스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다나와 DPG는 오른쪽 허리를 감으려고 하네요. 회전하면서 한전 집중하려는 거죠. 근데
여기서 DPG 다나와 최근에 또 샷 감각이 살아있기 때문에
에코!
네.
네.
네, 이거 그냥 유량
와,
우와,
이런
이노닉스!
이노닉스!
거거든요.
이노닉스!
캐치!
그런데 한 번 더.
자, 이노닉스. 하나하나 기절.
자, 오른쪽에서 아더 뚫으려고
사이가 야차 잡고.
자,
하는데 막혔고요, 브라보에게.
하오.
하이 남았어요.
자, 1대1.
네, 여기 아!
하나 남으면 1대1, 1대1, 1대1.
1대1.
다나와가 10점으로 3회 랭크가 됐습니다.
밸런스가 세 팀 다 굉장히 좋은데요.
이해도가 좋네요. 건물 이해도가.
네.
이 위치 잡아요.
1층만 보고 있어요.
자, 변수는 여기서 스틱스.
요단강. 네.
자, 강을.
아,
아, 살짝, 아!
아, 스틱스가 건넜어요.
네, 건넜습니다.
스틱스 아웃됐고 레인저스도 무너졌습니다.
그래도 여섯 번째로 건넜다는 게, 네, 위에서. 자, 요거 잘 이용하면 다나와 DPG가 EVGA랑 양강구도 이룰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DPG 내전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자, 기자 위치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벗어나면 내려가면서 위험한데요.
북이냐 남이냐 능선이냐. 오, 동쪽이에요.
오, 네. DPG 다나와도 사실 자리 잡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지금 스케어 선수들이 그 집 쪽에 조금씩 전진하고 있는 모습인데
요거 도전.
오, 먼저 질러요.
EVGA 그냥 가요.
자, 이거 먼저 터트리겠다는 거죠.
아,
네, 연막 쪽으로 내려서
자, 어차피 도로 쪽을 못 볼 테니까 자, 바퀴랑 터트리게 되면 요새가 된다.
네. 그래서 DPG 다나와는 이쪽을 한번 공략을 해주면서 들어갈 생각을 하는 거 좋습니다.
네, 자기장 쪽으로 들어가는 싸움 시작됐습니다. 쿼드로도 나오죠.
네, 쿼드로 잡아먹을 수 있는 구도예요.
네, 쿼드로 양각. 지금 스케어 쪽, 오!
아,
매섭네요.
아, 이거 핀 뽑았나요?
자, 서로 지금 여기서 맞닥뜨리면 자, 들어가서 좀 살린 선택.
조심해야죠. 아, 야차 수류탄 좋네요.
아, 네, 들어와서 이렇게 되면 델타가 이제 와, 이거는 양각이거든요.
왼쪽 오른쪽에 선물이다 하면서, 아! 네.
자, 쿼드로 아웃됐습니다.
네, 위치가.
이거 스퀘어 위치가 너무 불리해서, 자, 네. 지금 계속 눈 마주치면은 서로 때릴 수 있는 각이니까,
네.
네, 다 서로의 위치를 알고 있어서 다 견제가 가능하죠.
DPG 다나와의 스퀘어까지 옵니다.
자, 여기서 기절당하니까 DPG 다나와가 빠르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3파전. 네.
네, 선택이 굉장히 빠르고요.
그렇죠. 여기에요. 여기.
대바 선수가 점자기장 쪽으로 먼저 움직여주면서 자리 잡아주는 플레이는 좋습니다.
점자기장. 네.
여기서 잘 지켜내야 돼요.
네, 뒤쪽에 지금 주력 부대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게 불리한 거거든요.
어우!
아, 스퀘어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네. 4대4대 4였다가 지금 2명 기절.
자, 이 상황에서 DPG 다나와는 싸움을 좀 기다리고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네, 이제를 노리고 치킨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 막내 수류탄!
네. 슈팡도 없거든요. 위로 위로 위치는.
잘 피했어요.
자, 그래 뒤로 다 뺐어요.
잘 피했어요.
DPG.
DPG다나와 이거 우승하려면 천천히 기다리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투척 무기를 거의 다 쓰지 않았나요? 그죠?
네.
없는 자원에서 자, 지금 기다려주는 플레이가 지금 잘 먹혀 들어가고 있고요.
와! 한 명 끌어냈으면 서로 지금
EJ 됐거든요.
네.
난전이에요.
자, 측면으로 돌아준 대바 선수를 만약에 언더가 놓친다면
네. DPG.
아, 각!
지금 다나와 선수들이 들어와서 주원 하나 기절. 와!
그런데
이거요!
양각 맞네.
네!
양각, 양각.
대바를 놓쳤어요!
대박아.
대바를 놓쳤어요!
대박!
아!
대박! 대박!
자, 그러면 3대3인가요?
네!
네.
기절한 것까지 치면 3대3이죠?
아니, 그리고 DPG EVGA 쪽을 뚫어주면서 스퀘어가 위치상 불리함이 없어졌습니다.
그 잡아내고. 네.
자,
네!
다나와 지금 들어가서 이제 뚫어버리나요?
근데
자, 살리고 있어요. 아!
와!
하냐!
하냐?
자, 캐치의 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캐치의 우회!
3명.
자, 위치, 위치, 위치.
캐치의 우회!
스퀘어.
이 플레이 중요합니다.
자, 3명 남아있거든요.
특공대가 뭔가 해줘야 돼요.
그렇지. 와우! 차니스!
스퀘어!
자, 끊어내고. 차니스, 차니스, 차니스!
스퀘어!
아!
와!
와!
DPG 다나와가 11점에 팀 쿼드로가 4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7점. DPG 다나와와 DPG EVG가 21점과 19점. 네.
지금 말씀하신 젠지가 VSG 쪽으로 아예 붙어서 정리를 하면서 쿼드로까지 밀어낸다면 치킨각 세게 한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하는 사실을 이 수류탄 터진 걸 보고 알았어요.
네. 던져주고 들어가서 이제는 이 집이 젠지네 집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쿼드로는 이쪽으로 그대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왔던 동선 다시 돌아가야죠.
지금 서쪽은 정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동쪽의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디토네이터는 소수 교전으로 지금 킬 포인트 굉장히 많이 뽑고 있는데요.
DPG 다나와가 여기저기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전투에 모두 다 참여를 하다 보니까 계속 기절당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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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고 있어요.
이거 큰 실수만 없으면 젠지가 모아놨던 차량 다 이용해서 차근차근 우승 차지할 수 있는 구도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오. 살짝 돌아서 지금 오피게이밍 레인저스가 내려가는 걸 피오가 차량을 통해서 쭉 진입을 했거든요.
주변 정보까지.
위치는 발각이 됐어요. 피오의 위치는 발각이 됐고 이걸 오피게이밍 레인저스가 마주보고 있는 디토네이터를 벗어나서 피오 쪽을 공략해준다면 젠지가 그리고 있는 그림이 좀 찢어질 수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기장 중심부로 잡혔고 이제 조금씩 이동해야 되는 상황.
네, 무리할 필요가 없었죠.
안정적으로.
그렇죠. 4명 유지.
네. 그리고 젠지가 지금 남아있는 팀 중에 가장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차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차벽을 세우고 그쪽에 한 번 더 요새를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DPG 다나와도 스쿼드를 유지하고 있지만 둘의 차이는 명확하죠.
네. 자, 남은 선수 2명. 쿼드로와의 싸움.
DPG 다나와는 회전하면서 킬 포인트를 얻자.
여기서 쿼드로의 기절 로그를 부른 순간 두 명만 남아있는 거 체크하고 강하게 푸시할 수 있고요.
네. 자, 들어갔는데 여기 알파가 끊어야죠. 자, 지금 못 잡고 멘털 테메리아 정리.
네. 이러면 앞서 있는 델타가 위험하죠.
레인저스 무너져요.
다 DPG 다나와 힘이 막강한데요, 지금.
아니, 꾸준해요.
네.
자, <laughs> 태민도!
와우! 젠지 가서 여기서 쏙 빼먹고 레인저스 무너졌습니다.
자, 앞에서 쭉 찔러주면서 지원해주고요.
네. 자, 중심으로 들어가는 작전 젠지가 계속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와, 피오!
동쪽에는 오우!
백업 사격 해주는 거 보세요!
자, 수류탄 던져서 위키드 쪽으로 압박 넣고 나오는 거 보면 자, 위키드 쓰러졌어요.
이거 위아래로 지금 쿼드로와 디토네이터가 사이에 껴서 지금 그냥 숨죽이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고,
이노닉스.
그렇죠.
네, 뭔가 힘쓸 수가 없어요. 손쓸 방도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너무 날카롭게 지금 샷이 들어와서
네.
아, 양각이에요, 양각!
이노닉스.
히카리, 히카리, 아!
네, 히카리 마무리! 에스터가 끊어냈습니다. 추가 kill 5kill.
그럼 결국 DPG 다나와 젠지와의 결투인데 오늘
네, 요.
네.
폼은 DPG 다나와 만만치 않았거든요?
아, 오늘 장난 아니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쿼드로에 알파 선수가 남아있는 게 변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좀 이용해야 돼요.
네.
젠지는 좀 침착하게 하나하나 뚫고 들어가면서 외곽 쪽에서 in circle하는 것만 생각하고 교전을 만들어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4대 4대 1이고요.
그렇습니다. 젠지 이번 치킨만 먹으면 세 번째 매치에서 치킨 네 번째 먹는 거예요.
그렇죠.
3라운드 세 번째 매치에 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량 타고 이동하면서 좋은 위치 선점할 준비를 태민 선수가 하고 있고요.
아, 차량이 있다는 것이 지금 젠지에게는 얼마나 행복한 순간인가
네.
네.
싶습니다.
꼼꼼해요.
네. DPG 다나와가 계속 견제를 해주고 있지만 이쪽만 너무 신경 쓰다 보면 알파를 놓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위치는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정확한 위치까지는 파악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DPG 다나와는 이노닉스를 지금 특공대로 보내놨기 때문에 측면에서 이노닉스의 발현! 네!
네. 자, 에스더 쓰러졌어요.
캐치!
상대방의 시선을 계속 끌어주면서 캐치가 기절시켰고요.
네, 차량 터뜨리고.
아, 스플래시 데미지 한번 이용하려고 했지만 피오 선수가 눈치가 빨랐어요.
네, 헬멧이 없어요.
자, 여기 이노닉스가 지금 더 다가오고 시작했습니다. 좀 더 진입을 했어요.
근데 아, 태민이 이걸 잘
태민!
아,
저지시켰는데,
태민!
그런데
와, 이노닉스!
아,
이노닉스가 뭔가를 하고 갔죠?
와, 이거 둘인데 자기 나와요, 자기 나와요.
그렇습니다. 자, 이거 빨리 차 타고 가서 살려주지 않으면
네.
네!
젠지 난리합니다, 이거.
자, 어떤 선택할까요? 태민 차 있거든요.
템이 차 있어요.
아, 이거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10초 뒤에 자기장 출발이라서
아, 안 돼요.
네, 마무리 이노닉스의 유산.
예, 이거 포기해야 돼요. 와,
<laughs>
두 명 데려갔습니다.
이노닉스 진짜 수류탄 제대로 날렸죠?
그렇죠. 지금 알파는 숨죽이고 마치 없는 것처럼 자연의 일부분인 것처럼.
1대2 교환이면 네, 2등이죠. 그리고 차량 한 대 있었던 거 이용하면서 각 선수가 좀 더 점가기장 중앙으로 들어왔고요.
네. 알파, 알파, 알파 노리고 있어요. 알파.
이거 기다릴 거예요.
알파
네, 이거 잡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안 쏴요? 예, 쏘나요?
2등 될 때까지.
많아요?
네, 2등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사실 더 2등이긴 하거든요.
네.
아, 근데 야차가 여기서 자기장!
어?
야차나, 로키가?
아니!
자, 2대2대2!
자, 들어간 상황에서 로키.
자, 알파가 끝까지 기다린다면 이거 진짜 모릅니다.
네.
자, 네!
칼자루를 알파 가지고 있어요. 칼자루는 누굴 우승으로 만들어줄 것인지.
아, 이게 너무, 너무 정면만 보고 있는데요, 두 팀.
두 팀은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두 팀 모두 지금 알파의 존재를 사실 거의 체크하지 못하고 있어요.
와, 각! 자, 2대1대1, 2대1대1.
자, 이거
자, 캐치 각!
알파가 그러면 여기다!
난리 나겠는데요?
어?
그러면 여기 잡아주자!
알파가 우승할 수도 있어요.
네, 캐치가 좀 체력 받아.
만약에 여기서 태민 체력 많이 빠졌어요.
알파 봐요, 알파!
자, 자기장!
아, 너무, 너무 지켜봤어요.
아, 걸렸어.
자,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laughs>
자, 가게!
태민!
1대1, 1대1, 하나 가요!
태민 자기장!
DPG
점프하면서!
네, 하나, 하나!
다나와가 2대1 구도긴 하지만 네, 여기서 만약에 태민이 해준다면
네, 지금은 각이래. 캐치 2대1.
아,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근데 엎드렸어요.
각 체력 바닥이에요.
엎드렸어요. 자, 엎드렸지만 위치 봤어요.
어? 자,
DPG 다나와
나무 위치 알아요.
각, 아, 보여요, 보여요,
우승할 수 있어요. 아!
와, 무너지네요.
보여요!
DPG
DPG 다나와.
DPG 다나와!
다나와!
DPG 와, 이노닉스가 자, 가면서 수류탄 2명 쓰러뜨리면서 유리한 고지 선점할 수 있었죠.
와, 완벽한 교환이었습니다. 이거는 이노닉스가 무리해서 들어가는 그림, 그리고 기절이 됐을 때만 하더라도 아, 이거 정말 무리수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기절과 동시에 젠지의 기절 로고가 두 개 떴어요. 그리고 그 지역은 세이브를 해줄 수 없는 위치.
네.
이거는 DPG 다나와 이노닉스 선수가 큰 그림을 완성시켰습니다.
네, 11kill 기록하면서 이번 경기 21점 확보하고 오늘 보여준 DPG 다나와의 활약은 대단합니다.
어떤 점은요, 계속 교전을 통해서 자리를 잡는 과정, 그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킬 포인트도 많이 얻었어요. 네, 대량 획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경기까지 지금 합쳐지면은 다나와가 지금 40점 고지를 올라서게 됐고,
아시아 MET 아시아 시리즈까지도 도전할 수 있는 점수대로 올라설 수 있을 것 같아요. DPG 다나와.
네, DPG 다나와가 1을 차지하면 21점이고요. 젠지가 순위 점수 종합 1위는 DPG 다나와 42점, 쿼드로
아,
야,
35점에 북쪽은 지금 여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악수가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돌아서 지금 위에는 포스가 있고 그 근처 쪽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미디어 브리치
아, 알았어. 내가 오른쪽 쳐낼게, 최대한.
그리고 DPG 다나와 쪽으로 지금 오피게이밍 레인저스.
내가 레인저. 오케이, 그럼 왼쪽 피킹 싸우면서 가자.
싸우면서 가자.
네, 스퀘어랑 전면전 시도를 하는데요.
네.
네, 비롱가 지금 잡혔고 여기는 다나와 스퀘어도 4명 유지 4kill. 오늘 매치에서 매치 우승까지 가져갔습니다.
팀 스퀘어가 in circle을 하면서 지금 N2 스포츠 쪽의 견제를 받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서 대바가!
와, 대박!
와!
베릴로!
야!
아!
하냐?
지금까지 잘 기다렸잖아요.
그렇습니다.
대박 하냐?
네.
한야 선수의 백업 사격이 굉장히 좋았죠. 대바 선수 앞쪽에서 인파이팅 해주고요.
날카로웠어요.
2명 남았습니다.
지금 오피게이밍 레인저스가 이 두 팀의 교전을 지금 위에서 바라보고 있어요.
DPG.
아, 그런데 뒤에서 라베가가!
라베가가 네.
처리해주는데요, 이거?
아, 이러면
자, 잡으러 오죠.
이러면 활로가 열리죠. DPG 다나와.
네!
DPG 다나와 활로가 열렸어요, 이거.
네, 고중찬, 고중찬.
아, 이거!
반대로 앞에 있는 팀 스퀘어가 너무 강하다!
이어
뒤로 뚫어버리나요?
이노닉스가 잡힌 상황이거든요.
뒤로 뚫어버리나요?
와, 캐치.
자, 그리고 생존자 쫓는 팀스퀘어.
그러면 <laughs> 그렇죠!
자, 여기서 서로 물고 물려요.
아, 결국
먹이 사슬이네요.
그리고 DPG 다나와도 이 외곽 전투에서 무너지면서 정말 할 건 다 했는데 가져간 점수는 5점.
네. 와. 네. 종합 1위는 어느 팀인가? 데이 3. 와, 47점.
아, DPG 다나와.
네, 지난 경기 이어서 오늘 경기에서도 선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유독 A 플러스 C조에서 굉장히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는 DPG 다나와와 팀 쿼드로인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네.
핫식스 PKL 전체 순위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젠지가 1위.
와! 야!
와,
그리고 DPG 다나와가
4위!
4위.
220점으로 APK
네.
네.
프린스와 VSG를 밀어냈습니다.
지금
팀 쿼드로와 DPG 다나와가 오늘 분전해주면서 4위권 안에 MET 아시아 시리즈를 갈 수 있는 그 턱걸이 안에 들어갔어요. 그게 중요한
네.
네.
거죠.